7,000원 줬어요.
7,000원. 우리 그 다음에.
비싸다. 비싸네. 비싸지 이제는.
이게 비싸더라고.
저 비싸네요.
이제는 일이잖아, 일이잖아.
비싸서 내가 그걸 뭐 하겠더라고.
좀 비싼 편이네요.
요즘 귀하잖아.
다른 어머니, 그 다음에 술 또 두 번.
옛날에는 밀을 해갖고 그게
저는 할라 해도요, 뭐, 어릴 적에 18살 때 해봤어.
와.
우리 애삼촌이가 경자야, 니 술 좀 담가봐라. 그러니까 내가 담글 줄 알겠냐.
예.
그러니까 밥은 보리밥 하래. 꼬두밥 해가지고.
보리밥을 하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보리밥 이제 꼬두밥 좀 이제 말해 좀 되게 했어.
예.
애삼촌. 그래갖고 거다가 뭐 술, 이제 말하자면 그 술약 조금 넣고 이제 누룩 넣고요.
술약
이렇게 비벼가 단지 이런 단지 해봤다. 내가 어린 게 애삼 시기냐를 이제 했어.
많이 비셨네요.
예, 이런 단지에 그러니까는 뭐 이제 잡술라고 애삼씨가.
예.
<laughs> 예, 예.
농주, 농주.
그런데 네 성질하고 아주 똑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룻밤 하면 저녁에 굴굴 소리 막 나는 게 굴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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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더라고.
빨리 빨리 개는 사람이 있어.
아, 그래가지고 뭘 며칠 만에 그걸 걸란지는 그걸 모르겠다. 어렸을 때는 하긴 했어.
나는 한 5일 돼서 했어, 나.
어릴 때. 어. 그래 해봤게 되면 이제 <laughs> 어릴 적 해봤어요, 제가.
아, 근데 그 보리밥을 할 때 쌀에 보리가 섞여 있는 밥에서 보리로만 했어요.
맨 보리 삶아가지고 했어요.
아,
예.
옛날에는 쌀이
귀해가지고, 예.
희하니까
귀하잖아요.
예, 예.
그랬죠?
그리고 누르고 그 전에 외숙모가 누르고 다 만들어 놔 거 옛날에는 일을 많이 했잖아요.
지금은 다 싸잖아요. 밀만 우리들 다
그래가지고, 예, 맞아. 다 그랬잖아요, 어머니. 그래, 어렸을 적 해봤기 때문에.
예.
그래서 독하다 이다래, 솜씨가 그런데.
밀가루 누룩 어떻게 만들어요?
누룩 만드시는 분 알죠?
밀 있죠,
예,
메주 만든
밀
있어.
분은 누룩을 잘 만들
갈아가지고.
애숙모 그 형님랑 잘 알던데.
것 같은데, 그 누룩 어떻게 만드셔요? 누룩.
그렇게 제가 잘 모르는 회장님.
한번 말씀해 주세요. 누룩 어떻게 만드지?
누룩 어떻게 만들어요?
언제 누룩 만들어요?
옛날에는 밀을 그죠 많이
내가 못 자라니까.
밀을 갈아요.
갈았어.
밀을 갈아, 누룩 만드는
밀 갈아가지고.
예.
거.
밀 갈아가지고.
우리들은 맷돌, 옛날 맷돌이 있어가지고, 그다 이래 태개해서 저 물 이래 꼭 쥐면 이래 지킬 정도로 물을 부어가지고
응.
예.
그 술약 넣지요.
이런 쳇바퀴에다가
그래요.
예.
순요 촌 사투리로 쳇바퀴에 넣어가지고 디뎌요.
예. 예.
발로 디뎌가지고 이래 쭉 말로요. 그거
응, 응.
예.
말로는다.
그 말르기만 하면 그게 누룩이요?
그럼
그래, 그 안에
아,
띄우지 않아요?
노래
띄워야지.
아니,
띄워야죠.
그 방 안에 아랫목에
그 띄우죠.
맞아, 띄워야지.
그거 그냥 물만 넣는 게 아니고 술약을 약간 넣는 것 같은데.
술약도 넣고 우리 엄마들 하도 하니까.
술약을 넣지 않고 우리 술약은 술을 할 때 넣지.
응. 아니, 뭐를 넣는,
쌀을
술에 넣던데 나도 엄마가 나도 넣었어.
저게 누룩 안에다가 넣어. 요만치 넣어.
아, 쌀은
그 가운데다가
우리 그래 했어.
그러면은 언제 누룩 만드셨어요? 여름에 만드셨어요? 가을?
밀에 저 타작 하잖아요.
수확하고 난 뒤에 밀타작은 예,
예, 그 밀로 하니까 밀을 가지고.
그게 여름이겠네.
6월, 7월 들어서네요.
예,
예. 지금 누룩 만들 때예요.
예, 맞아요. 지금 밀이 나오거든.
지금이 초복, 중복, 지금 말복 앞두고 있잖아요.
띄우잖아.
이때의 습도가 많고 온도가 30도, 습도가 뭐 요즘 뭐 꿉꿉하니까 이러면 습도가 80%는 되거든요. 이럴 때 누룩을 띄우면 곰팡이 잘 피고 잘 돼요.
예, 그 쌀을 가운데 넣으면 곰팡이 피, 곰팡이.
지금 근처에서 누룩 만드시는 분 없으신가요?
뭘 넣더라.
메주는 겨울에 만들고 누룩은 여름에 만들어요.
야학 안 나구나.
그 메주 만들 그 손 속에, 어머니들 손 속에 누룩 만드는 그 기술도 들어있어요. 어차피 이렇게 단단히 뭉치는 거니까.
예.
밀을 해가지고, 밀을 하면은, 밀을 빻으면 맷돌에 돌려가지고 밀가루 빼내고 밀귤만 하는 거 아닌가요?
저 밀가루는 빼고,
그 옛날에는
빼고 그건 수제 뭐 만들어 먹었어요?
예, 그 쇠 굳은 걸 가지고
옛날에는 밀가루가
수제비?
누룩 만들어.
수제비 만든가요?
저 들깔낸 거에 아주 가루가 안 된 거.
예. 가루가 안 된 거 그것만 가지고 하지 밀가루는 따로 빼내서
아, 그걸로 누룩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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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제비 만들어 먹든지 해야죠.
그거는 뭐 국수에 먹고 네.
국수해 먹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쌀은 왕겨를 벗겨내면 쌀 알만 있는 건데 밀은 그러지 않잖아요. 그럼 밀을 빻잖아요.
예.
밀가루를 내려면 이렇게 채를 쳐서 고운 가루는 그거 양식해야지. 그거 뭐 그것 가지고 다. 근데 밀기울에는 이렇게 가루가 이렇게 묻어.
옛날에는 너무 비싸네.